자, 지화명이괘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땅을 의미하는 곤괘와 밝음을 의미하는 리괘가 있는데요. 이 리괘가 땅 아래에 있는 거야. 즉 밝은 것이 땅 속에 있어요. 밝은 거는 하늘에 위에 있어야 모든 데 사방을 비출 수가 있는데 이 전등이 땅 속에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. 그럼 어두워지는 거예요. 그러면 그 밝음이 발휘를 못한 거야. 즉 보석은 반짝반짝 빛나야 보석인데 보석에다가 진흙을 둘렀어요. 그럼 어떻게 될까요? 짱돌하고 똑같은 거예요. 그러면 보석다우지 않은 거예요. 사람도 마찬가지로 지혜가 있는 사람이 주변에 다 진흙탕 같은 사람들이 많은 거예요. 그럼 어떨까요? 지혜가 가려지는 거예요. 어두워지는 거예요. 그러면 이 사람이 지혜가 발휘를 못하니까 인생이 잘 안 풀리는 거예요. 즉 사람이라고 하는 거는 내가 어떤 직장에 있다. 나는 열심히 잘하는데 상사가 자기의 앞길을 가려. 오히려 방해를 해. 이런 수 많잖아요. 또 후배가 잘하는데 선배 때문에 일이 안 되거나 이럴 수가 있어요. 직장 또 가정도 마찬가지예요. 어느 사회 단체에서나 나는 괜찮은데, 나는 잘하려고 하는데 상사 때문에 일이 안 풀리는 수, 또 오히려 방해를 해서 상처를 줄 수가 있어요. 밝음에. 그런 경우에 어떻게 우리가 헤쳐나가야 할지 그런 지혜들이 바로 지화명이괘에 숨어져 있습니다. 즉 이번 겨울 특강을 통해서 인생이 잘 안 풀릴 때, 뭔가 나는 잘하려고 하는데 남들 때문에 방해가 될 때 어떻게 내가 대처를 할 수 있는지 그런 지혜들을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특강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.